협박하면 밴 때립니다. 아, 그 치킨로는 그냥 카트에서 그냥 삭제시켜주면 안 되나? 너무 역겨운데 차가. 쟤 이상해. 레알 사춘기 온 듯. 따단딴. 쟤 사춘기 왔나봐. 이상해. 뭐야 이거 핑. 핑 이상한 사람은 참교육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얘 진짜 사춘기 왔나봐요. 제발! 이 등 안정적. 으흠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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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구! <laughs> 아까워요. 서아야 밥 먹자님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밥 안 먹고 이거 보세요. 도리가 웨이브를 뭐 잘 탄다 뭐라 뭐라 그러는데 그렇지. 나는 잘 나는 잘하지. 그래서 오인궁 했어? 뽕 안 받고 일 인궁? 오인궁 그 자리야. 오케이. 코로나 뜬바. 뜬, 뜬바. 끊어. 내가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돼?
자, 마, 마이크, 마이, 마이크가 넘어졌어. 응, 가라. 아, 우리 팀 진짜 난장판인데? 잠궜다. 아, 저, 저건 또 뭔 기술이야? 기술을 알아야 잠궈주던지 하지. 다 죽어라! 이 탄 합니다.
Retire네요.
Retire입니다.
와, 사과회복 지렸고. 와우. 그래도 쌍미 쏘는 실패는 했지만 그래도 쌍미 쏘는 센스는 좋았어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스캔. 와! 우주가 두 개가 왔어! 가라고. 아, 진짜. 아, 진짜 우리 팀.